PolyWorks AR 2022는 물리적 파트와 assembly에 생생한 홀로그램을 겹쳐 측정 작업자의 환경을 풍부하게 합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홀로렌즈 2 혼합현실 장치를 사용하여 probing 프로젝트에 연결한 다음 실제 파트의 홀로그램을 정렬하거나 QR코드를 스캔해서 사전에 정의된 정렬을 자동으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강력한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의 가이드를 받아보세요. 이 디스플레이는 측정할 다음 object로 안내하며 측정 반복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probing해야 하는 object의 측정 지점을 가이드합니다. 측정 중인 파트에서 바로 결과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. 레이저 tracker 작업자는 움직일 필요 없이 reflector 변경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. 획득한 probe 지점을 실시간으로 시각화하여 완벽한 coverage를 보장하고 빔을 잃어버렸을 때 Come to Me 기능으로 손쉽게 레이저 빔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. PolyWorks AR 2022의 혁신적인 혼합 현실 솔루션에서는 모든 probing 용도에 대한 최고의 가이드, 피드백, 장치 제어 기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.